놀다 온 평양을 북한의 전부처럼 말할 수 있는가? 이른바 종북 콘서트 논란을 일으킨 신은미 씨와 황선 씨에게 이번에는 탈북 여성들이 한마디 했습니다.
네, 어제 탈북 여성들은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북한 당국이 체제 선전하려고 공개한 것만 보고 와서 북한을 찬양하고 있다고 울부짖었습니다.
네, 또 일부 탈북 여성들은 어제 와이티엔에 출연해서 진짜 북한의 모습이 무엇인지 가려보자라고 했는데요. 양측의 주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실공방 일 라운드. 황선 전 민주노동당 부대변인은 지난 이천오 년 만삭의 몸으로 북한을 방문해 아이를 낳았습니다. 노동당 창당일인 시월 십일에 북한에서 제왕절개로 딸을 낳았는데요. 원정 출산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당시 평양산원에서 환대받으면서 아이를 낳았다. 한국은 출산휴가 삼 개월인데 북한은 백오십 일이다 라는 말을 남겨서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에 어제 와이티엔 시사탕탕에 출연한 탈북 여성은 어떤 반박을 내놨을까요? 함께 들어보시죠.
그 아이 병 진단을 평양산원 가서 단 한 번만이라도 진단을 살릴 수 없다는 건 알지만 단 한 번만이라도 진단, 진찰이라도 받아보고 싶은 게 제 소원이었어요. 제가 그 애를 업고서 평양산원 근처에 가서 막무가내로 나 한 번만 진찰이라도 좀 받게 해달라고. 경비원들이 막무가내로 내보냅니다. 애기가 잔등에서 죽어서 끝내 길바닥에 묻고 말았습니다. 열 달짜리 아들을.
네, 누구에게는 환대받으며 아이를 낳을 수 있고 누구는 아파도 진찰조차 받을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진실공방 살펴보겠습니다. 재미교포 신은미 씨는 토크 콘서트에서 탈북자의 팔, 구십 퍼센트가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주장을 하기도 했죠. 아, 목숨 걸고 어렵게 탈북해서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은 걸까? 우리에게 상당히 충격적인 얘기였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탈북 여성들은 조목조목 반박했습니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당연히 북한이라고 찍었습니다. 왜? 우리는 그 말을 딱 들었을 때 통일이 된 후에 최종적으로 정착하고 싶은 곳은 어딘가?
통일 전제로.
내 고향인 거죠.
음,
우리가 조국이라는 북한은 버렸지만 내 고향이라는 북한은 안 버렸습니다.
음. 예.
조국과 고향이라는 의미가 분명히 다릅니다.
네, 어제 와이티엔 출연한 김정아 씨를 비롯해서 탈북 여성 다섯 명, 신은미, 황선 씨를 향해서 결국 끝장 토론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네. 십이월 육일 오후 한 시 광화문에서 누가 북한에 대해서 진실을 말하는지 공개적으로 가려보자는 건데 대통령 면담까지 제안했던 신은미 씨와 황선 씨는 아직까지 묵묵부답입니다.